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를 아는 일이란 제목입니다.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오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믿으시죠? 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셨다는 사실은 내가 죄인 되었고 내가 죽을 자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이 진리의 사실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나에게 직접 찾아오셨음을 말합니다. 내가 아무리 찾아다니고 내가 아무리 달려가 봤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께서 직접 내게 찾아오셔서 만나신 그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을 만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 이 사람은 베데스다 이 연못에 지금 있는 38년 된 중풍병자 환자입니다. 자, 이 사람도 예수님께서 찾아가서 만나주셨는데요. 그리고 죄 씻음 받고 병에서 고침받아서 구원을 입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신앙 가운데에 우리의 목표와 방향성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십니다. 그것을 발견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본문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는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자, 거기에 예수님 들어가셔서 어디로 가시냐면 베데스다 못으로 향하시는데 다섯 행각이 있는 베데스다 못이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요. 5장 3절에 보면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많은 사람들이 누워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렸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병자들이 여기 모여있는 이유가 뭐였냐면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렸는데, 자, 그 이유가 왜 그러냐? 속설에 천사가 땅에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했을 때 가장 먼저 그 물에 들어가는 사람이 병에 나았다라는 이제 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자기 병 고침 한번 받아보려고, 구원 한번 받아보려고 지금 이 여기 연못가에 모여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한 사람, 오늘의 주인공 38년 된 중풍병자 환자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자, 정확히 얘기하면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 환자를 찾아오셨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환자를 보시고서 아시면서 한 가지 물어보십니다. 뭘 물어보시냐면 6절을 한번 보여주시면, 예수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너가 낫고자 하느냐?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거기 중풍병자 환자고 다 병자들 모여있는 이 연못가에서 이 중풍병자 환자에게 예수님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어보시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당연히 낫고 싶죠. 자, 그런데 왜 이걸 물어보셨는지 조금 짐작하게 될 만한 그 근거가 뭐냐면 이 병자의 대답입니다. 대답을 보면 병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7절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병자가 대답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병자의 대답에서 우리의 신앙을 발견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봤다면 나를 못에 던져줄 사람이 없습니다라고 얘기할 게 아니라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말했어야 했기 때문이죠. 자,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시고 이 병자가 단 한 절 만에 일어나서 걸어가게 됩니다. 이 놀라운 기적이 지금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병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뭐 관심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12절에 보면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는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유대인들이 물어보니까 고침을 받은 그 사람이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거기에 사람이 많아서 예수님이 이미 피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관심보다는 내 병이 낫는 데에만 온 관심이 있고 연못가만 지금 보고 살았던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이 말을 하기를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후에 예수님이 다시 병자를 만나 주셨을 때 병자에게 한 가지 다시 기억해야 될 거를 깨우쳐 주십니다. 무엇이냐면 14절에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네가 병이 나았으니까 넘어지는 거 조심해라, 발 접질리지 않도록 조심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셔야 되는 게 정상이죠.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중풍병자 환자가 뭘 보고 살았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 연못가를 보고 내가 낫는 것만 보고 살아왔는데 예수님 알려주시는 거, 너의 진짜 문제는 죄였어 라는 걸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의 이 전체의 이 분위기 속에서 우리가 크게 잡아가야 할 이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도 병자를 알아보셨고 병자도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둘이 서로 알아본 것이 사뭇 다릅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보셨을 때에는 그 병자의 누운 것을 보셨고 그리고 병이 오래된 줄 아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병자를 아셨습니다. 그리고 물어보십니다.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후에 병자를 다시 만나서 앞서 말한 것처럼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셨고 진짜 문제가 뭔지 아셨기 때문에 이 병자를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근데 반대로 병자는 과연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7절을 보면 병자가 대답할 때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 간단합니다. 아, 내가 지금 물에 못 갑니다. 이거거든요. 자, 이 병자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얘기하는 것은 저 연못가가 내 목표입니다라는 거예요. 이 병자의 오매불망의 관심은 연못가입니다. 왜냐하면 거기 가서야 내가 구원받을 수 있거든요. 그게 나를 구원할 수 있다고 믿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구원자 예수님 앞에서 고작한다는 말이 저 연못가가 나를 구원할 거를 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기에 나를 던져줄 사람이 필요한데요 얘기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나를 연못가에 좀 옮겨줬으면 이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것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4장 7절에서 10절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유대인 예수님께서 이제 물을 구하셨을 때에 이 사마리아 여인이 당신 유대인인데 어떻게 나에게 말을 하십니까? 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시냐면 요한복음 4장 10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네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너한테 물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았다면 그렇게 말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자는요, 예수님을 잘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나를 못에 던져줄 사람쯤으로 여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거죠. 나를 못에 던져줄 사람이 없습니다. 옮겨줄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뭐냐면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지만 정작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말 믿음으로 깨우친 사람은 드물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2000년 전에 예수님이란 한 인물, 한 사람을 알고 있는데 역사 속에서 역사책에서 배우고 조부모님이나 가족을 통해서 듣긴 들었는데 지식과 머리로는 아는데 이 마음과 믿음으로 깨우친 예수님에 대한 앎은 없다는 거죠.
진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믿음으로 깨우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진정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알다는 건 예수님을 구원자로서 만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가 구원자 예수님으로 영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 보내신 분이십니다. 자, 이 뜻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시려고 모든 거에서 자유하게 하시려고 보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11절 말씀 보여주시면, 빌립보서 2장 6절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놀라운 고백 안에 무엇이 담겨 있냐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시려는 계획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연못가에 던져줄 산 사람쯤으로 여길 게 아니라 나를 구원할 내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은 왜 그리고 어떻게 오셨냐면 나를 위해 오셨는데 권능자로, 높은 자로 온 것이 아니라 낮은 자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모든 이름 위에 높아지기까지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죽음에서 승리하신 분, 부활하신 분, 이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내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무엇보다 모든 근본의 문제가 되는 이 죄의 문제, 악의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깨달아지는 은혜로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서 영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려면 첫 번째 뭐가 중요하냐? 예수님을 먼저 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냥 눈으로만 보는 수준이 아닙니다. 내 마음부터 아니면 바꿔야 됩니다. 오늘 병자를 봅시다. 이 병자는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얘기도 하고 있는데 구원자로서 전혀 영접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병자의 마음속에는 온통 방향성이 연못가에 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저 연못가에 내가 한 번만 빠져보면 내가 구원받을 텐데, 아, 저게 나를 구원할 텐데, 저게 내 모든 삶의 해결점이 될 텐데, 오매불망 거기만 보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상황을 본다는 겁니다. 눈앞에 있는 상황, 내 눈앞에 주어진 내 물질적인 것들, 나를 해결할 만한 내 구원책들, 그것이 심지어 우상이 될 수 있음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서 어떻게 기도하냐면 그 물질을 달라고, 그 구원이 될 만한 그 해결책을 내게 좀 달라고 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하고 부르는 것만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서부터 예수님을 해결책으로, 구원자로 믿는 믿음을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입으로 고백하고 눈으로 십자가 쳐다보고 고백하는 이런 수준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고 고백하는 신앙의 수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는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대화를 나눴지만, 진짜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서 구원자로서 고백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우리 모두가 상황에 빠지면 안 됩니다. 상황에 마음을 빼앗긴다면 예수님, 예수님 수십 번 불러도 내 마음은 여전히 상황에 가 있는 겁니다. 마음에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예수님께로 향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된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서 나의 구원자로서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가 앞서 예수님을 마음으로 봐야 된다, 마음으로 향해야 된다 나눴다면, 두 번째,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믿는 믿음 부어주셔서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라고 열심히 우리가 믿고자 사모하고 간구한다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고 구원자가 되신다는 이 믿는 믿음 안에서 깨달아지게 하신다는 거죠. 자, 성경 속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구원자이시다라고 깨달았던 대표적인 인물 두 사람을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인물은 베드로입니다. 자, 이 베드로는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라는 걸 알았던 사람입니다. 물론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때에는 나를 위한, 우리 로마로부터 구원해 줄 예수님, 뭐 이렇게 믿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예수님을 위해서 칼 들고 열심히 따라다녔던 사람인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거든요. 그런 베드로였음에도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셨을 때 진정 예수님을 따라다닐 수 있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제자로 바뀌었습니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진짜 깨달았을 때에 이 베드로의 유명한 고백이 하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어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실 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수님 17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너한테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너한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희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우리가 많이 듣고 지식으로 알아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하시는 유일한 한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만이 주시는 고백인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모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에 믿음을 부어주시고 그 믿음 안에서 진정 성령의 고백을 하게 하십니다. 오늘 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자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말을 누구에게 얘기하고 있냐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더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머리는 알고 있지만 정말 그렇게 믿으십니까? 이 정도 믿었으면 됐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 신앙생활을 하면 예수님 잘 알고 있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는 건 예수를 바라보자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내 노력과 내 행위에 쫓겨서 예수님 바라보기를 잊는다면 나 중심으로 살기 십상입니다. 다시 그리스도인들도 매일매일 바라봐도 부족한, 모자란 이 신앙의 고백은 어디 있냐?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 안에서 믿는 믿음으로 깨달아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계속 예수님을 보게 하실까요? 그 이유는요, 예수님 안에 모든 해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놀라운 기적이지 않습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만 바라보면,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모든 해답이 발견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앞서 베드로를 소개했다면 두 번째는 바울입니다. 이 바울의 고백은 빌립보서 3장 6절에서 8절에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바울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무언가를 발견하고 자기의 삶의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빌립보서 3장 6절 8절 제가 읽어보면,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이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제일 고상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내 지난날 내가 열심히 노력했던 것들이 다 배설물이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오늘 병자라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신앙도 생각해 봅시다. 내가 이만큼 열심히 노력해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난날 이렇게 발버둥치고 열심을 쏟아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값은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내 의와 내 생각들이 있거든요. 내가 열심히 살았어요, 예수님. 내가 열심히 살았습니다. 난 저 못에 들어가기 위해서 정말 발버둥치고 많은 사람들 기다렸는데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배설물이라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는 순간 연못 따윈 중요하지 않거든요. 아, 예수님 한 분이 진짜 구원자구나. 예수님이 나를 구원할 수 있구나. 이걸 아는 순간 연못은 배설물에 불과한 겁니다. 저 배설물에 던져주는 저 사람들, 저 부러운 사람들은 다 해인 겁니다. 해. 아, 예수님 한 분이 나를 찾아오셨구나. 이것을 깨달았다면 병자는 나를 고쳐주소서라고 얘기했어야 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의 말을 기억합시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제일 고상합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모든 해답을 다른 곳에서 찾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은 우리 교회에서 함께 고백하고 있는 부활신앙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이 다 죽어지고 다시 살아나는 길은 예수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구원하시느냐면 살았다고 열심히 말은 하지만 실은 죽음으로 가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하시는 능력이 예수님 안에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예수님 스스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내 스스로 죽은 자가 되어서 예수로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활 생명을 주시는 능력이 예수님 당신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은 어디에 있느냐? 연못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가끔 우리는 그런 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연못을 구하는 기도를 가끔 하기도 합니다. 아, 저 연못가에 한번 들어가 봤으면, 저 돈이나 저 물질, 저 경영 한번 있었으면 내 삶이 조금 괜찮아질 텐데. 혹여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고 있지 않냐는 거죠. 다시 예수님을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매일매일 봐도 부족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부활신앙으로 생명을 주신다는 소망이 우리 안에 충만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부활 신앙, 부활 승리가 담겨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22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 안에서 다시 사는 삶을 얻는다고 하였습니다. 놀라운 인생 아닙니까? 우리가 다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 어디에 가서도 찾을 수 없었던 내 갈급함과 갈망이 예수님 안에서 주어졌다는 것을 듣는 순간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 달려가고 예수님을 더 알고 예수님을 더 깨달으려고 믿음을 구하는 기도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봅시다. 이제서야 베데스다에 있는 중풍병자의 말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이제 깨달아집니다. 예수님 앞에서 그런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못에 던져줄 사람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물어봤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나 누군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묻고 싶은 것 같습니다. 뭐냐면 내 삶의 방향이 연못으로 향해 있느냐, 예수님께로 향해 있느냐. 내가 여기서 좀 구원받아봐야지. 내가 여기서 좀 해결해봐야지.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서 좀 해결해봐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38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나를 찾아오시는 그 단 하루 한순간이면 모든 게 끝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할 것은 연못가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나를 만나주시기를 구하는 구원인 줄 믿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구하고 명예를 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런 기도도 드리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은 네가 죄의 사함을 받았다는 걸 알려주고 계시거든요. 예수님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죄 사함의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돈, 명예, 세상을 잘 살아가는 방법도 아닙니다. 너가 죄에서 구원받는, 그래서 부활 생명을 얻는 것이 가장 크다라는 걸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68절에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육은 무익하다, 영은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본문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은 돈과 명예와 자기의 권력들을 원했기 때문이죠. 내 문제 한번 해결해 줬으면. 근데 육은 무익하대요. 그리고 예수님이 뭔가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내 기대와 다르니까 많은 사람들은 다 떠났습니다. 그러나 시몬 베드로가 68절에 대답하기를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한테 갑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떠납니다. 돈과 명예가 연못이 내 목적이기 때문에. 하지만 베드로는, 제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 때문에 연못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영생이 예수님께 있는데 어디로 갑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으셨던 예수님을 더 깊이, 더 오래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오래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 역사는 내 안에 예수님이 더 깊이 이해되어지고 더 깊이 깨달아지는 신앙의 비밀로 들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은 믿는 믿음을 부어주심으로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믿음을 부어주십니다. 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구나. 이것이 믿어지는 믿음을 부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해답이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다는 것을 우리 마음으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이 어려우십니까? 아니면 답이 없어서 여기저기 의사들 찾아보고 해답을 찾아보려고 사십니까? 하나님 다 알고 계시고 이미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38년 된 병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난 한 사람은 한순간으로 족합니다. 열심히 구했더라도 단 한순간이면 하나님이 구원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38년 돌아다니고 방황하고 여기저기 의사들에게 내 고침 한번 달라고, 연못가에 한번 던져달라고 그렇게 바라보고 연못 바라보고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연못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이 병자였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더 사모하는 믿음이 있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주십니다. 연못의 권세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연못도 세상도 명예도 돈도 어떤 것도 물질도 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권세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깨달아지게 하시고, 또 한 가지, 예수님이 이 내 삶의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구원자시구나, 이것을 믿는 믿음을 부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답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예수님이 그런 사람이죠. 알고 있는 지식과 머리의 수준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간구하는 믿는 믿음의 차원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바라본다면 그 안에서 진정한 목마르지 않는 영생수가 발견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의 되심을 믿음으로 알아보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고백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453장입니다.